안녕하세요. 농담TV입니다. 제가 매년 이맘때쯤 되면 늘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농사를 지으면서 수고한 토양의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내년도 시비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토양 검정이 중요합니다. 어떠한 성분들이 현재 어떠한 상태로 남아있고 그리고 내년도에 재배할 작물에 따라서 필요한 비료의 양을 산정하기 위해서는 토양 검정이 필수적입니다. 작물을 재배하기 직전에 줘야 하는 그러한 화학비료 같은 속효성 비료도 있는가 하면 비교적 분해와 작용에 걸리는 시간이 긴 퇴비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 부족을 예방하기 위해서 석회와 같은 성분도 뿌려야 하는데 석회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더 긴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12월 말에 1차적으로 토양 검정을 거쳐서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석회질 비료 같은 것을 뿌려놓고 겨울을 납니다. 그리고 한 2월 말이나 3월 초쯤에 다시 한번 2차적으로 토양 검정을 받아서 어느 정도 개선되었는지를 확인하고 그 상태에서 퇴비나 화학비료 같은 것을 다시 한번 뿌리게 됩니다. 흙의 샘플을 채취해서 농업기술센터에 제출을 하게 되면 대략 한 보름 정도 기간이 소요되면 결과를 통보해 줍니다. 통보해 주는 방식은 우편이 되기도 하고 본인이 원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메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일정한 땅에 토양 자료를 연차적으로 계속 축적해서 보관을 하게 되면 장기적인 토양 관리에 상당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뿐만 아니라 다른 행정기관에서 제공하는 공공서비스를 보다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면이 많습니다. 어차피 세금으로 운영되는 것이고 그리고 공공의 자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어쩌다가 여러 군데 흙을 모으다 보니까 양이 좀 많아졌는데 이 정도까지 많은 양의 흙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 군데에서 샘플링을 한 만큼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잘 말려서 채로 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렇게 흙을 곱게 채로 쳐서 제 나름대로의 분류 번호대로 구분을 해 두었습니다.